질문할 거 없어?
아니요. 근데 이거
응.
화학이
과일이 익으면서 색과 맛이 변한다. 과일이 갈변 현상으로 바뀐다. 이건 뭐예요? 화학 변화지. 맞지? 그럼 과일이 익는 거는 뭘까요? 얘도 화학 변화예요. 여기 안 나와 있구나. 맞지? 그리고 가을이 되면 단풍잎이 붉은색으로 바뀐다. 이것도 화학 변화예요. 틀렸구나. 그 문제. 자, 헷갈릴 만한 문제였네요. 이렇게 해서 화학 변화와 물리 변화를 봤고요. 자, 이제 볼 건 뭐냐면요. 화학 반응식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직접 반응식도 좀 세워보고 그 법칙도 좀 볼게요. 왜 이렇게 더럽지? 자, 우리는 지금까지 배운 게 화학 반응에 대해서 배웠어요. 맞죠? 화학 반응이 있으면 무슨 반응이 있다? 물리 반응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반응식을요, 이제 직접 세워볼 건데 어떻게 세우는지 1단계, 2단계, 3단계로 순서적으로 한번 화학 반응식을 한번 세워봅시다. 자, 첫 번째. 이제는 물이 아니고 좀 새로운 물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암모니아. 암모니아를 만들고 싶습니다. 근데 암모니아를 보니까 뭐가 필요해요? 질소도 필요하고요. 수소도 필요하겠죠. 이렇게 질소 기체랑 수소 기체가 반응을 하면 뭐가 만들어진다? 암모니아가 만들어지네요. 1단계를 보면요. 화살표 왼쪽에 있는 물질, 무슨 물? 반응물. 화살표 오른쪽에 있는 물질, 무슨 물? 생성물.
그리고 더하기 화살표를 표기해서 1단계 화학 반응식을 세웁니다. 자, 이제 2단계를 한번 가봅시다. 자, 이렇게 한글로 적어놨죠. 반응물과 생성물, 그리고 더하기 화살표를 표기를 해놨죠. 2단계는요, 얘들을 어떻게 적냐면 화학식으로 고칠 거예요. 화학식으로 적을 거예요. 화학식이 뭐라고 했어요? 기호와 숫자로 나타낸 식이라고 했어요. 화학식으로 한번 적어볼까요? 질소기체는 N2. 혼자 있는 건 불안정하니까 두 마리씩 붙어 당겨요. 이 원자 분자입니다. 자, 수소도 두 마리씩 붙어 당겨요. 그럼 만들어지는 녀석은 뭐다? 암모니아다. NH3다. 됐습니까? 이제 3단계 가겠습니다. 화학 반응식을 하는 데 있어서 물리 반응이든 화학 반응이든 반응 전과 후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똑같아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개수를 맞춰야겠죠. 화학 반응식에서 앞에 있는 이 숫자들을요, 우리는 개수라고 합니다. 이 개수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개수비를 맞출게요. 어떻게 맞출까요? 먼저 화학 반응식 그대로 적어놓고 왼쪽에 있는 질소의 개수는 몇 개예요? 2개. 원자는 2개죠. 자, 오른쪽에 있는 질소의 개수는 1개. 2개니까 2개가 되기 위해서 얘는 두 덩어리를 가지고 와야겠네요. 그러면 수소는 원래 3개였잖아요. 두 덩어리니까 총 몇 개 수소는? 6개죠. NH3가 한 덩어리인데 지금 두 덩어리 들고 왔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2잖아, 앞에. <clears throat> 분자가 두 분자니까. 수소는 총 몇 개가 된다? 6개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도 수소가 6개가 되려면, 원자가 6개가 되려면 얘는 지금 2개짜리잖아. 이게 총 몇 덩어리 들고 와야 된다? <coughs> 세 덩어리 들고 와야겠네요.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 개수를 지금 맞춰봤어요. 1은 생략한다. 그러면 몇 대 몇 대면 1대 3대 2네요. 아, 화학 반응식에 있는 그 숫자들, 큰 숫자들, 그 개수비는요, 몇 대 몇 대 몇이다? 1대 3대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화학 반응식은 크게 1, 2, 3단계로 하고요. 이건 약간 고등 과정이긴 한데 살짝 참고만 하세요. 1단계, 2단계, 3단계에서 1단계 자체를 애초에 그냥 화학식으로 적겠대요.
화학식으로. 질소기체랑 수소기체 반응하니까 암모니아 만들어졌다. 이렇게 세워놓고 여기에다가 2단계 바로 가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질소는 2개고요. 오른쪽에 있는 질소는 1개잖아. 맞지? 그럼 1이 되기 위해서 얘는 몇 개 들고 와야 된다? 2분의 1개 들고 와야 된다. 자, 오른쪽에 있는 수소는 3개잖아. 이 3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얘가 몇 개가 필요했다? 3개가 필요했겠죠. 3개가 필요했으니까 몇 분의 몇? 2분의 3개를 가지고 온다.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적다 보니까 분수기 때문에 세 번째 단계로 가겠습니다. 양변에다가 싹 다 각각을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죠. 자연수로 만들어 줄게요. 1대 3대 2 이런 식으로. 그래서 화학 반응식 만드는 방법은 원래는 저 방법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데 이제 간혹가다 하이탑에서는 이렇게 나오기도 했어요. 1단계, 2단계, 3단계. 어떤 친구들은 이 방법이 더 쉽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개수비 맞추는 게. 보통 문제 풀 때 이거 개수비 어떻게 맞춰요? 라고 한다면 여기 앞에다가 미지수를 적어. A, B, C. 미정계수법? 미지수를 적어놓고 개수를 맞추는 방법도 있는데 나는 이거 비추해요. 처음부터 이 방법 쓰지 말고요. 오케이? 그래서 A. 아, 질소가 A 두 개, 질소가 A개면 C는 뭐가 돼야 된다? 2C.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A, B, C를 계산하는 거야. 이렇게도 할 수 있긴 있겠지. 아무튼 우선은 화학 반응식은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눠서 볼 수 있고요. 이런 방식도 있다는 거지. 이렇게 화학 반응식이 완성되고 나니까 우리가 화학 반응식을 딱 이렇게 딱 받았어. 딱 줬어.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이 화학 반응식만 딱 준다면 우리가 뭘 알 수 있을까? 그냥 딱 봤을 때 어? 반응하는 물질이 누구야? 얘들이야. 즉 반응물이 누군지 알 수 있다. 또 생성되는 물질은 누구야? 생성물을 알 수 있어요. 반응물과 생성물을 우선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분자들이, 원자들이 몇 대 몇으로 결합하고 있는지, 결합한 물질의 원자 수비도 알 수 있어요. 몇 대 몇? 질소 한 개당 수소 3개가 결합했다. 원자는 수소 2개가 결합했다. 이 말은 질소 분자는 질소 2개로 결합되어 있다. 이런 것들을 가장 단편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겠지. 그리고 이 화학 반응식을 딱 세웠는데, 어머! 질소가 한 덩어리 들고 오면 수소기체는 세 덩어리 들고 와야겠죠. 한 덩어리당 세 덩어리가 반응을 하면 총 몇 덩어리가 만들어진다? 두 덩어리가 만들어지겠네요. 자, 화학식 앞에 있는 숫자, 화학 반응식에서의 이 숫자들은요, 우리가 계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계수비가 글자 그대로 계수비 볼까요? 1대 3대 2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하나만 딱 떼놓고 봤을 때 이 분자 앞에 있는 큰 수는요, 분자수를 의미해요. 얘 한 분자 있을 때 세 분자 필요하고 두 분자가 만들어지죠. 즉 분자 수비는 어떻게 된다? 한 분자 대 세 분자가 필요하고 두 분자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1대 3대 2 분자수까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점들이고요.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요거는 잠시 뒤에 한번 보여줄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화학 반응식을 세우는 과정에서 화학 반응식 한 번 더 여기 적을까요? 화학 반응식을 이렇게 딱 세웠잖아. 근데 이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요. 질소 두 개가 붙어있는 꼴이죠. 얘는요, 수소가 총 몇 덩어리다? 세 덩어리가 있죠. 자, 그리고 얘는요, 질소 한 개당 수소 세 개가 결합되어 있죠. 이게 총 두 덩어리죠. 자, 보겠습니다. 반응식에서 반응 전에 있는 누구의 개수? 질소의 개수가 반응 후랑 똑같죠. 두 개, 두 개. 수소는 6개, 6개. 똑같죠? 아, 반응 전과 반응 후 뭐가 똑같아요? 원자의 종류와 그 개수가 같죠? 일정하죠? 그렇기 때문에 전의 총 질량은요, 후에 총 질량과 똑같아요. 됐습니까? 이거 약간 생략했죠? 이렇게 해서 반응 전과 후에 질량은 일정하게 보존되고 있습니다. 즉, 질량은 똑같네요. 전과 후 질량은 보존됩니다. 질량 보존 법칙이라고 합니다. 법칙 3개 중에서 한 가지 지금 배웠어요. 자, 이렇게 질량이 일정하게 보존되는 이유는 뭐다? 반응 전과 후에 뭐가 똑같으니까요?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똑같으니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법칙 한 가지 지금 배웠습니다. 규칙에 대해서 총 3가지가 있는데요. 규칙에 대한 3가지. 첫 번째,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한다. 자, 질량 보존 법칙은요, 아까 전에 물리 반응할 때, 화학 반응할 때 둘 다 똑같았어요. 성립했어요. 아, 질량 보존 법칙은 어디에서 성립한다? 물리 반응이든 화학 반응이든 둘 다 성립했어요. 오케이? 물리 반응으로 만들어진 혼합물도 성립하고요. 소금 더하기 물, 소금물 이런 혼합물도요. 어떻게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한다고요. 소금 20g에다가 물 100g을 더했어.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소금물 만들어지죠. 이 소금물의 질량은 얼마예요? 120g이에요. 됐습니까? 이렇게 혼합물이 만들어지는 물리 반응에서도 반응 전에 있는 총 질량의 합은 반응 후에 총 질량과 똑같아질 수밖에 없어요. 물리 반응일 때도 성립해야 되고요. 질량 보존은 화학 반응일 때도, 즉 화합물이 만들어지는 화합물 2개 이상의 원소로 결합되어 있는 이런 화합물을 만드는 화학 반응에서도요. 뭐가 성립하고 있다? 질량 보존이 성립하고 있습니다. 자, 법칙 3개 중에 첫 번째 법칙, 질량 보존 법칙은요. 화학 반응이든 물리 반응이든 모두 다 성립해야 된다. 됐습니까? 그럼 법칙 이제 2개가 더 남았네요. 한번 봅시다. 두 번째 법칙. 첫 번째 법칙은 그래요. 질량 보존 법칙. 지금 첫 번째 법칙 했네요. 그럼 두 번째 법칙. 얘는 뭐냐면 그냥 제목부터 적어놓고 설명할게요. 일정 성분비 법칙이요.
일정성분비 법칙? 이게 뭐야? 자, 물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이 분자만 한번 뜯어봐봐. 물 한 분자를 만들기 위해서 수소와 산소는 몇 대 몇으로 결합되어 있어요? 수소 2개일 때 산소 1개가 결합되어 있죠. 산소 1개에 수소 2개가 결합되어 있는 꼴이라고요. 오케이? 무조건 이렇게 결합해야 돼요? 산소 더 넣어주면 안 돼? 안 돼요. 산소 1개만 더 들어가면 어떻게 돼? 산소가 가해졌다. 뭐라고 한다? 과산화 수소라고 해요. 아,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물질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일정한 개수비로 반응한다는 거예요. 일정한 개수비로 결합되었다는 거예요. 오케이? 아, 그렇기 때문에 화학 반응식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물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수소기체랑 산소기체 필요하고요. 화학 반응식 세워볼까요? 오른쪽 왼쪽 개수 맞춰야죠. 얘는요, 산소 한 개인데 얘는 두 개죠. 그럼 얘 두 덩어리 들고 와야겠네요. 그럼 수소는 총 4덩어리가 돼서 2를 적어야겠네요. 화학 반응식 완성입니다. 자, 여기서 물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지금 수소기체가 2개 들고 왔을 때 산소기체는 1개 들고 와야 돼. 그러면 물은요, 두 덩어리가 만들어져요. 기체라고 한다면 수증기라고 해볼까요? 수증 가스. 자, 수증기 2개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뭘? 산소와 수소, 수소와 산소가 2대1로 반응해야 돼요. 일정한 개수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도 정해져 있다? 개수비. 또는 앞에 있는 숫자는 뭐라고 한다? 개수라고 하죠. 개수비. 얘가 개수비가 정해져 있잖아. 2대 1대 2로. 그러다 보니까 뭐도 딱 정해져 있다? 질량비도 정해져 있는 거야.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개수비가 정해져 있으니까 당연히 질량비도 정해져 있어야지. 이 질량에 대해서 내가 그냥 적을게요. 4. 얘는 32. 얘는 얼마일까요? 얘기해봐요. 얘가 4g이고요. 얘가 32g이 반응을 한대. 4g에다가 수소 4g 들고 왔을 때 산소는 몇 g 필요하다고요? 32g 필요하대요. 그럼 얘랑 얘랑 서로 찰싹 결합을 해. 반응을 해. 그럼 몇 g 될까요? 만들어지는 게. 그렇지. 36이지. 그냥 더해주면 되지. 당연한 거지. 4 더하기 32는 36이지. 근데 이거 좀 나눠볼까요? 4로 나눠집니까? 1대 8대 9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질량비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이 질량 계산하는 건 우리가 직접 안 하지만 조건으로 줄 거예요. 수소기체가 몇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얘를 1g을 가지고 온다면 이때 산소는 몇 그램 필요하다? 몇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산소는 몇 개 필요하다? 8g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반응하기 위해서. 그럼 만들어지는 수증기는 총 몇 그램이다? 9g이라는 거예요. 즉 질량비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질량비가 정해져 있다. 아, 내가 원하는 물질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개수비가 정해져 있다. 반응하는 개수비가 정해져 있으니까 뭐도 정해져 있다? 질량비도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때 이 개수비와 질량비는요, 서로 같다 다르다? 값이 달라요. 다르지. 분자들마다 얘들의 질량이 다 다르니까. 그치? 다 똑같은 물질이면 몰라도. 맞지? 다르니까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봤습니다. 두 번째 법칙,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라고 했는데, 그럼 일정 성분비 법칙 무슨 말이에요, 선생님? 물질을 만들기 위해서 무슨 비가 정해져 있다? 개수비가 정해져 있다. 맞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정해져 있다고요? 질량비가 일정하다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바로 뭐다? 일정 성분비 법칙입니다. 일정 성분비 말 그대로 일정하다, 성분비. 오케이? 성분이 다 일정하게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질량비가 일정해진다는 거지. 여기서 문제 푸는 초코스는 뭐냐면 질량비에 대해서 좀 봐야 돼요. 문제를 풀 때는. 두 번째 법칙은 일정 성분비 법칙이었습니다. 세 번째 나온 법칙. 조금 힘든데 조금 버티세요. 법칙까지만 하고 쉬는 타임 좀 줄 거예요. 세 번째 나오는 게 법칙이 뭐냐면 기체 반응 법칙이에요. 기체들이 만들어집니다. 기체, 기체, 기체. 기체인 조건에서 지금 얘기할 거예요. 기체 반응 법칙을 하기 위한 약간의 설명이 조금 필요합니다. 아보가드로의 법칙이라고 적을게요. 아보가드로의 법칙.
어? 기체들은요, 온도와 압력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피스톤 주사기에다가 기체를 담아놓고 누르면 기체가 압축될 거야. 물을 넣고 눌렀으면 압축이 잘 안 될걸? 맞지? 이렇게 기체는 액체, 고체에 비해서 어떻게 압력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야. 그리고 온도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온도를 높이면 부피가 커진다고. 그렇기 때문에 기체 반응 법칙, 기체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할 때는 지금은 기체들은 온도와 압력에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온도와 압력은 같다, 일정하다라는 조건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모든 것들은 온도와 압력이 똑같아, 얘들아. 이 상태에서 설명을 하는 거야. 부피가 지금 다 똑같은 상자들을 여러 개를 쌤이 준비를 해볼게요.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다 부피가 똑같아요. 자, 똑같은 부피가 지금 세 개를 들고 왔어, 상자를. 자, 먼저 산소 기체를 여기에다 넣어주니까 몇 개가 들어간다? 세 개가 들어갈 수 있대요. 산소 말고 딴 거 넣어볼까? 똑같은 부피에 질소 기체를 한번 넣어볼까요? 몇 개가 들어간다? 세 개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이산화탄소 기체를 넣으니까 여기에 몇 개 들어갈 수 있다? 혈액기체 또 넣어봤는데 세 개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세 덩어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여기 그림 조금 더. 이산화탄소는 탄소 한 개, 산소 두 개니까. 우와, 이렇게. 이렇게 세 덩어리밖에 안 들어가네요. 아, 무겁든 가볍든 상대적으로 누가 더 무겁고 누가 더 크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원자는 다 작으니까요. 자, 아무튼 온도와 압력이 일정한 조건, 다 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부피가 있으면 분자들의 종류 상관없이 들어갈 수 있는 개수비가 똑같아. 들어갈 수 있는 분자수비가 똑같아요. 분자수가 똑같다고요. 아, 부피가 똑같다면요. 부피가 같다면 뭐가 똑같아? 들어갈 수 있는 분자수가 개수가 같아요. 이걸 우리는 아보가드로의 법칙이라고 해볼게요. 됐습니까? 아, 부피 똑같으면 들어가는 개수 똑같아. 오케이? 이 조건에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기체 반응 법칙이니까 기체가 만들어진 반응이에요. 계속 해볼게요. 암모니아라는 기체. 전마는요, 반응식으로 한번 적어볼까?
와우! 화학 반응식을 딱 세워놓고 지금 해보자. 얘 기체, 기체, 기체야. 전부 다 기체. 오케이? 기체에서만 지금 얘기하는 거야. 자, 만일 선생님 조건으로는 한 박스에 한 분자밖에 못 들어가요. 이 사이즈의 박스를 지금 선생님이 가지고 올 거예요. 자, 얘는 한 개일 때 얘는 세 개가 반응해서 두 개가 만들어지죠. 얘 한 개를 넣어주기 위해서 박스 몇 개 들고 와야 돼? 한 개를 들고 와야 돼. 그래서 질소 기체를 여기 안에 넣어줄 거야. 자, 수소는 한 개가 반응하기 위해서 질소 한 개랑 반응하기 위해서 수소는 세 개가 들고 와야겠지. 수소 세 개를 담기 위해서 박스 몇 개 필요해요? 세 개가 필요하겠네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암모니아 기체는요. 몇 개가 만들어진다? 두 개가 만들어지네요. 얘 두 개를 담기 위해서 박스 두 개를 들고 와야겠네요. 됐습니까? 좋습니다. 한 박스 들고 올 때 세 박스 들고 오고요. 수소기체 세 박스 들고 오고요. 결국 만들어지는 암모니아는 두 박스가 만들어질 거예요. 자, 얘가 1리터 들고 온다면 한 박스가 1리터라는 가정하에서 1리터 들고 온다면 수소기체는 몇 리터 들고 와야 된다? 3리터를 들고 와야지 반응할 수 있겠죠, 다. 그럼 몇 리터가 만들어진다? 2리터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즉, 기체들이 만들어지는 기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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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체의 반응에서는요. 기체 반응에서는요. 이 얘들의 부피비가 몇 대 몇 대 몇입니까? 부피비 몇 대 몇 대 몇? 1대 3대 2예요. 됐습니까? 아보가드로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럼 여기에서도 또 확장해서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얘는요, 기체, 기체, 기체라고 해봅시다. 수증기 만들어지니까. 그러면 얘들은 부피를 2리터 들고 오면 산소는 1리터 들고 와야 되고 <clears throat> 2리터 만들어지겠네요. 부피비는 몇 대 몇 대 몇? <clears throat> 2대 1대 2로 똑같겠네요. 자, 이제 다시 할게요. 개수비, 분자수비가 1대 3대 2죠. 그럼 부피비도 얘들 다 기체니까 부피비도 뭐다? 1대 3대 2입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어머, 개수비, 분자수비, 부피비 다 똑같네요. 화학 반응식에 있는 개수를 보면요, 분자수비, 부피비도 다 똑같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여기서 설명 조금 더 추가를 해야 되는데 순간 까먹었어요. 기본적인 설명은 다 했는데 뭔가 더 해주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우리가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은 뭐다? 반응물이 뭔지, 생성물이 뭔지, 그리고 얘들 물질들의 원자비가 몇 대 몇으로 결합되는지 알 수 있고, 그리고 개수비, 분자수비, 부피비를 우리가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일정성분비 법칙에 의해서 개수비가 정해져 있으니까 뭐가 정해져 있다? 질량비가 정해져 있다. 기체 반응 법칙에서는 부피비 이렇게 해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잠시만 쉬었다가 좀 문제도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